<laughs>
<laughs> 지금 뭐야?
아 이제 스코시즘 리더 누가 해주냐. 하여 니나니나.
오하요 니나니나. 오토랑 이렇게 둘이서 또 지난번에 저희가 진행했던 콘텐츠인 대화남 뒤풀이 같은 느낌으로 그때 정말 레전드인 사연들이 많았는데 시간 관계상 읽어드리지 못한 사연들이 좀 있어요.
음음.
그리고 니노의 마슈마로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연애 사연이라든지 재밌는 썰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많이 보내주시기 때문에 오늘 한번 오토랑 같이 이렇게 읽어보면서 자유롭게 떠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밌겠죠? 자, 그럼 오늘 저희 얘기할 소재가 정말 정말 많은데 가벼운 거부터 가지고 와 볼까요? 남친이 제가 스코시즘 방송 보고 있으면 갑자기 옆에 와서 자기보다 이런 데이터 쪼가리들이 더 좋냐, 그럴 거면 걔네들이랑 사귀지 그러냐면서 엄청 뭐라 하고, 너무 이뻐서 산 스코시즘 굿즈들이 엄청 많은데 그거 다 당근에 <laughs> 갖다 팔라고 버리라고 강요해요.
<laughs> 오?
지금까지 몇십 몇백 번을 해명하고 설득했는데도 방송도 보지 말고 굿즈도 사지 말라고 해요. 이게 질투가 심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남친한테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이 얘기 듣고 생각난 거는 얼마나 자신이 없으면은 버추얼 유튜버한테 질투하는 거지?
음음.
<laughs>
<laughs>
네, 뭐 현실 사람을 질투하고 뭐 이러는 건 그럴 수 있는데 얼마나 자신이 없으면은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인터넷 방송인한테 질투를 하는 건지 참 신기하다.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개인 취향은 존중해야지.
맞지?
오토 한마디 해줘 빨리.
남자친구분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당신도 원하시면 저희를 좋아하실 수 있으니까.
<laughs> 맞아 맞아. 같이 스코시즘을 좋아해 봅시다. 지금 보이스팩 판매 중이니까 보이스팩도 사서 좀 들으시고 같이 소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거 같이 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 그니까 여자친구 마음을 얻으려면 오히려 자기야, 내가 자기 좋아하는 스코시즘 오토 레이니 굿즈 미리 주문해뒀어.
<laughs> 아니 감동이야.
아니 그거를 이용할 생각을 해야지. 질투를 하면 어떡해.
그니까, 그니까.
여자친구가 뭐를 좋아하는지 그거를 캐치해갖고 써먹을 생각을 해야지. 참 거참 거참.
그리고 덕질하는 것 때문에 애인한테 소홀할 거였으면 사귀지도 않았겠지.
프로포즈로 오토 니노 디오라마.
<laughs>
오 좋은데? 아니면은 이제 프로포즈로 자기야 나와 평생을 함께 해줄래? 이러면서 생카 여는 거예요.
우리 생카에서 그러면은 고백하는 거임? 갑자기 노래 나오면서 오늘 주최자 땡땡님의 어쩌고 저쩌고 프로포즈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타코사 공식 커플이요. <laughs> 우리 약간 이용당했는데 지금. <laughs>
아 저희가 축가요? 오 <laughs> 타쿠상끼리 결혼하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라.
진짜로 타쿠상끼리 결혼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긍정검토. 예. 그러면은 뭐 어떻게 녹화해 가지고 영상 보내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결혼 정말 축하드립니다.
양측 부모님들도 깜짝 놀라셨 갑자기 TV 화면을 주목해 주세요.
신부 측 신랑 측이 좋아하시는 아이돌 스코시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희 스코시즘입니다. 축가 곡 불러보겠습니다.
축가로는 카타오모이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미친! 축가로 신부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인 One Night을
야, 자막 띄우지 마. 자막 띄우면 큰일 난다.
특별히 여기 계신 모두를 위해 한국어 버전으로 개사를. <laughs>
<laughs> 아, 그렇네. 양측 부모님들만 오시는 게 아니라 회사 사람들까지 오시고 그렇겠구나.
뭐 그래도 괜찮으시다면 저희를 축가로 불러주시면 저희가 뭐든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러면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버튜버를 한대요. 제가 버튜버를 보다 보니까 버튜버 팬덤이 어떤 느낌인지도 알고 그래서 너무너무 질투나고 힘듭니다. 우즈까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사귀고 보니까 버튜버였다 이런 것도 아니고 원래 잘 사귀고 있었는데 나 버튜버 해보려고. <laughs> 아니 근데 연애하면서 할 만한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오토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스트리밍을 해야 되는 직업은 연애하면서 할 만한 게 못 됩니다. 특히 버튜버는. 언젠간 시간을 많이 못 쓰게 되고 신경을 많이 못 쓰다 보니까 서운한 게 쌓이고 서운한 게 쌓이면은 헤어지게 될 루트를 밟게 될 것입니다.
이거는 약간 불 보듯이 뻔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보여요. 그래서 그분이 나 그냥 취미로 하는 거야. 이제 게임 방송하고 막 이러는데 시청자들이랑 떠들고 이렇게 하려고 라고 하는 거면 그럴 수 있어. 어느 정도로 생각을 하냐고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진짜 이걸로 성공을 할 거야? 이걸로 직업을 삼을 거야? 라고 물어보고 남자친구의 각오를 들어봅시다. 근데 거기서 만약에 나 진심이야. 나 진심으로 이걸 할 거고 내 꿈을 위해서 저렇게 할 거야. 나는 옛날부터 버추얼 아이돌이 되는 게 나의 꿈이었어. 그래서 난 이거를 도전해 볼 거야. 라고 한다면은 헤어져 줍시다. <laughs>
<laughs> 아, 근데 그게 맞아.
우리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래, 너는 너의 꿈을 위해서 힘내. 앞으로도 응원할게 하고 그 친구 응원하고 서로 바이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헤어지고 미련 남으면 가끔 1,000원 도네하면 돼.
그럼 1,000원 돈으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아 보여.
롤 티어가 많이 올랐구나. <laughs>
<laughs> 나랑 같이 할 때는 브론즈였는데 어느새 플래티넘까지. 그리고 헤어지고 나서도 나중 가면은 되게 웃길 것 같아요. 술자리에서 나 전에 남자친구 헤어졌는데 사유가 남자친구가 버튜버해서. 아, 너무 잼예일 것 같은데?
<laughs> 남친 버튜버 한 데서 헤어진 썰 푼다. <laughs>
<laughs> 아, 엄청난 콘텐츠야.
와, 진짜 컨텐츠다 컨텐츠. <laughs>
<laughs>
나의 고민, 니노랑 결혼하고 싶음, 개힘듦.
아니 히피씨 여기서 이렇게 큰 소리로 공개 고백하는 거예요? 아, 이제 방송은 누가 해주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현생이 얼마나 고달픈 건지 가늠도 안 된다고요?
<laughs>
당신 지금 뭐야?
아, 이제 스코시즘 리더 누가 해주냐. <laughs>
오, 그런가 보다. 돈 잘 버시나 보다.
<gasps>
이게 애지간히 돈을 잘 벌지 않는 이상 니노를 부양할 생각은 안 하실 텐데.
<laughs> 아, 이분도 VTuber다. <laughs>
VRChat에서 결혼.
VRChat에서 결혼하기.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 자, 오늘 이렇게 오토랑 니노랑 함께하는 대화남 뒷부리 해피 파자마 파티 이렇게 진행해 보았는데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오토는 정말 재밌었어요.
니노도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어요.
히피합시다. 히피합시다. 행복하다면 당신도 해피 히피.